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. 자, 오늘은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인데요. 아마 오늘 영상이 2021년 마지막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 질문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. 면접에서 여러분들한테 혹시 합격을 하시면 언제부터 출근 가능하세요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질문을 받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한 7분 응선 이상을 넘었다, 그리고 어느 정도 합격 가능성이 좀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실제로 언제부터 일을 할 수 있는가 라는 부분을 물어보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는 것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즉 긍정적인 사인이다 라고 보셔도 된다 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질문을 받았다라고 해서 바로 당장 뭐 내일이나 다음 주부터 출근할 수 있습니다, 뭐 이렇게 너무 빠른 일자를 얘기를 한다거나, 아니면 적어도 저한테는 4주, 적절한 거는 한 달 반 정도 시간이 있어야 저도 인수인계하고 이렇게 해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을 끌어버리게 되면 오히려 면접장에서 분위기가 급냉하는 그런 상황도 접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실 때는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한 기업을 이직을 할 때는 보통 인수인계 기간을 포함을 해서 이제 첫 출근하는 그때까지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퇴사를 하려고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그냥 보내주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, 괜한 트집을 잡아서 아, 그 기관 갖고는 절대 인수인계 안 된다, 더 필요하다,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것도 현명하게 잘 정리를 하고 오셔야 뒤탈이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보통 어느 정도 기간이 가장 이상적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한 2주에서 4주 정도의 기간이 가장 적절한 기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다음 주부터 출근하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 너무 무책임하게 뭐 인수인계 이런 거 할 필요도 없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4주가 넘어가게 되면 아, 이쪽 회사에서는 빨리 사람이 필요한데 그 전임자의 퇴사랑 인수인계를 하는 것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4주라는 시간을 초과해 버리게 되면 그 일정을 맞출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.
그래서 보통 저는 뭐 2주에서 4주 사이가 가장 적절하다, 뭐 이렇게 얘기는 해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신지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만약 합격을 하게 되면 2주에서 3주 정도 시간적 여유를 주신다고 하면 기존 회사를 잘 정리하고 이 회사로 출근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기존 회사에서도 서류적인 처리 절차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깔끔하게 처리하고 출근을 해야 오히려 문제가 없이 저도 이 회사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고 나서 조율을 한다고 하면 회사에서 요청하시는 대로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옵션을 좀 달았죠. 만약에 제가 최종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일정은 협의가 가능하고 최대한 이쪽 회사에 맞추겠다. 이 답변이 최대한 성의 있게 답변을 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언제요, 언제요 이런 식으로 날짜를 딱 찍어버리면 그 사람들은 아, 이 사람은 그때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, 만약에 그 사람이 갑작스럽게 그 일자가 안 된다 라고 이렇게 통보를 해버리게 되면 이 사람을 선택을 할 수 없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쪽 회사에서 원하는 일정대로 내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맞춰보도록 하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그 사람들도 어느 정도 limit로 기다릴 수 있는 한계 시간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만약에 이 질문을 받았을 때는 정말 좀 현명하게 잘 대답을 하시면 분명 최종 합격까지 잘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. 자, 2021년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올해 인사는 따로 다음 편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